1940년 5월 유럽 전역이 불타오르던 그날 33만 명의 병사들이 죽음을 기다리며 해변에 갇혔습니다. 등 뒤에서는 독일 전차의 굉음이 점점 가까워지고 하늘에서는 폭탄이 쏟아졌습니다. 탈출할 배는 턱없이 부족했고 모두가 이곳에서 죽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수평선 너머에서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어선, 유람선, 개인 요트까지 평범한 사람들이 모는 작은 배 수백 척이 전쟁터로 달려왔습니다. 오늘은 역사상 가장 극적인 구조작전, 덩케르크의 기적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때는 1940년 5월 초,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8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유럽 대륙은 히틀러의 전격전, 블리츠크리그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폴란드가 28일 만에 항복했고 덴마크는 단 하루 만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독일군의 전격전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전차와 항공기가 하나로 움직이며 적진을 순식간에 뚫어버리는 새로운 형태의 전쟁이었죠. 제1차 세계대전의 참호전에 익숙했던 연합군은 이 새로운 전술에 대응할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5월 10일 독일군은 프랑스와 벨기에를 향해 총공세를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독일군이 제1차 세계대전처럼 벨기에를 통과해 침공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프랑스는 독일과의 국경에 난공불락의 마지노선을 구축해두었으니까요. 영국과 프랑스의 최정예 부대는 벨기에로 진격해 독일군을 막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함정이었습니다. 독일군의 진짜 주공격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왔습니다. 전차가 지나갈 수 없다고 여겨졌던 아르덴 숲. 바로 그곳을 구데리안이 이끄는 독일 기갑사단이 돌파한 겁니다. 5월 13일 독일 전차들이 아르덴을 빠져나와 프랑스 북부 평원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연합군의 방어선은 순식간에 뚫렸습니다. 독일군은 무서운 속도로 서쪽을 향해 질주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영불해협, 영국군과 프랑스군을 바다로 몰아넣고 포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낫질 작전이었습니다. 연합군의 허리를 낫으로 베듯 가로지르며 북쪽의 병력을 고립시키는 전략. 그리고 이 계획은 무섭도록 성공적이었습니다. 5월 20일 독일 기갑부대가 영불해협의 작은 마을 아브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영국 원정군과 프랑스 제1군, 벨기에군 등 40만 명이 넘는 병력이 북쪽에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그들의 보급로는 끊겼고 퇴로도 차단되었습니다. 남은 것은 오직 바다뿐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북쪽으로, 북쪽으로 밀려났습니다.
프랑스 북부의 작은 항구 도시 덩케르크. 그곳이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도착한 병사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절망뿐이었습니다. 독일군은 사방에서 포위망을 좁혀왔습니다. 전차의 궤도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독일 공군의 슈투카 급강하 폭격기들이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폭탄이 쉴 새 없이 떨어졌습니다. 수만 명의 병사들이 구조선을 기다리며 모래사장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는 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올 수가 없었습니다. 덩케르크 항구는 폭격으로 거의 파괴되었고 해안의 수심이 얕아 대형 군함은 접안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병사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모두 죽게 될 거라고. 영국 해협 건너 고향은 불과 40km. 맑은 날이면 하얀 절벽이 보일 정도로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거리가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덩케르크 해변은 지옥이었습니다. 끝도 없이 이어진 모래사장 위에 수만 명의 병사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그들의 눈빛에는 살아남을 수 있다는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떤 병사들은 허리까지 차가운 바닷물에 몸을 담근 채 몇 시간씩 서 있었고 또 어떤 이들은 모래 위에 웅크리고 앉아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는 쉴 새 없이 독일 공군의 슈투카 급강하 폭격기가 날아들었는데 그 특유의 사이렌 소리는 병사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삐익 하는 굉음과 함께 폭탄이 떨어지면 모래사장이 폭발하며 흙과 물이 수십 미터 높이로 치솟았고 그 자리에는 시커먼 구덩이와 함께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병사들의 몸뚱이만 남았습니다. 메서슈미트 전투기들이 낮게 날며 기총소사를 퍼부을 때면 병사들은 모래 속에 얼굴을 파묻고 엎드려야 했지만 총탄은 무차별적으로 모래를 파헤치며 사람들을 쓰러뜨렸습니다. 도망칠 곳도 없었고 숨을 곳도 없었으며 그저 운이 좋아 살아남기를 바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해변 곳곳에는 부상병들이 신음하고 있었는데 의료물자는 이미 바닥났고 의무병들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다리가 잘려나간 병사가 동료의 품에서 숨을 거두는 동안 또 다른 폭격이 이어졌고 그 옆에서는 누군가 어머니를 부르며 울부짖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이 그 어느 곳보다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곳이 바로 덩케르크 해변이었습니다. 항구시설은 이미 독일군의 폭격으로 대부분 파괴되어 있었고 간신히 남아있는 동쪽 방파제마저도 폭탄 세례를 받으며 조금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이 좁은 방파제가 유일하게 배를 댈 수 있는 곳이었기에 병사들은 폭격 속에서도 그곳으로 몰려들었고 방파제 위에서 또 다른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구조선은 턱없이 부족했는데 영국 해군이 보낸 구축함 몇 척이 전부였고 그마저도 독일 공군의 집중 공격을 받아 침몰하거나 크게 손상되어 돌아가기 일쑤였습니다. 병사들은 배 한 척이 들어올 때마다 필사적으로 달려들었지만 수천 명 중에 겨우 수백 명만이 탈 수 있었고 나머지는 다시 긴 줄의 끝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어떤 병사들은 차라리 혼자서라도 건너가겠다며 작은 구명보트나 문짝, 나무 판자까지 붙잡고 바다로 나섰지만 대부분은 거센 조류와 파도에 휩쓸려 사라졌습니다. 영국 해협은 겉보기와 달리 매우 위험한 바다였고 훈련받지 않은 병사들이 건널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병사들 사이에서는 점점 절망감이 퍼져나갔는데 누군가는 우리는 버림받았다고 중얼거렸고 또 누군가는 여기서 모두 포로가 되거나 죽을 거라며 고개를 떨궜습니다. 며칠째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한 병사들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빛은 초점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프랑스군 병사들은 영국군이 자기들만 먼저 빠져나가려 한다며 분노했고 영국군 지휘관들은 프랑스군도 함께 철수시키라는 명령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동맹국 사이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해변의 혼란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상황은 조금 나아졌는데 독일 공군의 폭격이 멈추고 어둠 속에서 몇 척의 배가 더 접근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밤바다는 또 다른 위험으로 가득했고 독일군이 설치한 기뢰밭을 피해 항해하는 것은 목숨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실제로 여러 척의 배가 기뢰에 걸려 폭발하며 침몰했고 수백 명의 병사들이 차디찬 바다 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해변에서는 날이 갈수록 시체가 쌓여갔고 밀물 때마다 바다가 시신들을 밀어 올렸다가 썰물 때 다시 가져갔습니다. 병사들은 동료들의 시신을 밟으며 바다로 걸어 들어가야 했고 그 광경은 살아있는 자들의 마음까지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이 1940년 5월 말 덩케르크 해변의 모습이었습니다. 40만 명이 넘는 병사들이 갇혀 있었고 구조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였으며 모두가 이곳이 자신들의 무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역사상 가장 기묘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1940년 5월 24일 덩케르크를 향해 맹렬히 진격하던 독일 기갑부대에게 갑자기 정지명령이 떨어진 것입니다. 구데리안의 전차들은 덩케르크에서 불과 16km 떨어진 지점까지 육박해 있었고 연합군을 완전히 포위하고 섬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는데 히틀러는 돌연 진격을 멈추라고 지시했습니다. 전선의 독일군 지휘관들은 이 명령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는데 구데리안은 왜 우리가 멈춰야 하는가라며 분노했고 다른 장군들도 승리가 코앞인데 손을 놓으라는 명령에 당혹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명령은 명령이었고 독일 전차들은 그 자리에서 엔진을 끄고 멈춰섰습니다.
이 기묘한 정지명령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이론이 존재하는데 가장 유력한 설명 중 하나는 룬트슈테트 원수의 조언이었습니다. 그는 전차 부대가 너무 빠르게 진격하느라 보급선이 위험할 정도로 늘어났고 전차들도 계속된 전투로 정비가 필요한 상태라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독일 기갑사단은 2주 동안 쉬지 않고 달려왔고 많은 전차가 고장나거나 연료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헤르만 괴링의 자만심이 거론되는데 히틀러의 최측근이자 독일 공군 총사령관이었던 그는 루프트바페만으로 덩케르크의 적을 전멸시킬 수 있다며 공군에게 승리의 영광을 독차지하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괴링은 히틀러에게 육군은 이미 충분히 공을 세웠으니 마지막 일격은 공군에게 맡기라고 설득했고 히틀러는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더 복잡한 정치적 계산을 주장하기도 하는데 히틀러가 영국과의 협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고 영국군을 완전히 섬멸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체면을 살려주며 철수시키는 편이 나중에 평화협정을 맺는데 유리할 거라고 판단했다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추측에 가깝고 당시 히틀러의 진짜 의도가 무엇이었는지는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유가 무엇이든 이 3일간의 정지명령은 연합군에게 기적과도 같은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독일군이 멈춰선 사이 덩케르크 주변에서는 필사적인 방어선 구축이 이루어졌고 영국 해군은 철수작전을 준비할 귀중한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특히 프랑스 제1군은 릴 지역에서 독일군의 공격을 막아내며 덩케르크로 가는 길목을 지켰는데 그들의 희생적인 저항이 없었다면 철수 작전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5만 명의 프랑스군은 7개 사단의 독일군을 3일간 묶어두었고 그 사이 덩케르크에서는 병사들을 태울 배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5월 27일 히틀러는 다시 진격명령을 내렸지만 이미 시기를 놓친 상태였는데 그 사이 영국군과 프랑스군은 덩케르크 주변에 강력한 방어 진지를 구축했고 독일군은 이제 정면 돌파를 시도해야 했습니다. 전격전의 핵심은 속도와 기동력이었는데 정지 명령으로 그 흐름이 끊긴 것입니다. 독일 공군의 폭격은 계속되었지만 날씨가 그들의 발목을 잡았는데 5월 말부터 영국 해협 지역에 구름과 안개가 끼기 시작했고 시야가 제한되면서 폭격 효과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영국 공군의 스핏파이어와 허리케인 전투기들이 본토에서 날아와 덩케르크 상공을 지키기 시작하면서 독일 공군은 예상보다 훨씬 큰 저항에 직면했습니다.
런던 도버성의 지하 깊은 곳, 두꺼운 콘크리트 벽으로 둘러싸인 비밀 작전실에서 영국 해군 제독 버트램 램지가 지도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가락으로 덩케르크에서 도버까지의 거리를 재고 또 재면서 계산에 계산을 거듭했지만 어떻게 계산해도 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덩케르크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40만 명에 가까운 병사들이 갇혀 있었고 영국 해군이 동원할 수 있는 대형 구축함은 고작 40여 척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덩케르크 항구의 수심이었는데 대형 군함들이 접안하기에는 너무 얕았고 폭격으로 항구 시설마저 파괴된 상태였습니다. 램지 제독은 며칠 밤을 꼬박 새우며 계획을 짰지만 아무리 낙관적으로 봐도 3만 명, 기껏해야 4만 명을 구출하는 것이 한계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런던의 전쟁 내각 회의실에서는 윈스턴 처칠 총리가 참모들과 마주 앉아 있었는데 그는 불과 2주 전에 총리에 취임한 신임 총리였고 취임하자마자 영국 역사상 최악의 위기를 맞닥뜨린 것입니다. 회의실의 분위기는 무거웠고 어떤 장관은 프랑스가 곧 항복할 것이며 영국도 독일과 협상을 시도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처칠은 단호했는데 그는 굵은 목소리로 우리는 절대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프랑스에 있는 우리 아들들을 반드시 집으로 데려와야 합니다. 라고 말하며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그는 램지 제독에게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라고 명령했고 해군뿐만 아니라 민간 선박까지 징발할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5월 26일 저녁 6시 57분 다이나모 작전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는데 작전명은 도버성 지하 작전실에 있던 발전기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었습니다. 램지 제독은 영국 남동부 해안의 모든 항구에 긴급 전문을 보냈고 사용 가능한 모든 선박을 즉시 도버로 집결시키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처음에 도버 항구로 모여든 것은 해군 소속의 구축함들과 몇 척의 여객선이었는데 이들은 곧바로 영국 해협을 건너 덩케르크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항해 경로였고 가장 가까운 직선 경로는 프랑스 칼레 근처를 지나가야 했는데 그곳은 이미 독일군이 장악한 상태였고 해안포의 사정거리 아니었습니다. 결국 배들은 더 먼 우회로를 택해야 했는데 원래 40km면 될 거리를 100km 넘게 돌아가야 했고 편도에만 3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게다가 항로 곳곳에는 독일군이 미리 설치해둔 기뢰가 있었고 해군 소해정들이 먼저 나가 기뢰를 제거해야 했지만 모든 기뢰를 찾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첫날 밤 구축함 웨이크풀이 덩케르크에서 병사 600명을 태우고 돌아오던 중 어류에 맞아 침몰했고 15분 만에 배는 바다 속으로 가라앉으며 수백 명의 병사들을 함께 끌고 들어갔습니다.
이어서 구축함 그라프톤도 독일 잠수함의 공격을 받아 침몰했고 영국 해군은 작전 시작 하루 만에 귀중한 전력 두 척을 잃었습니다. 해군 수뇌부는 이대로 가다가는 구축함을 모두 잃게 될 거라며 우려했고 일부 제독들은 더 이상의 대형 군함 투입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처칠은 결단을 내려야 했는데 배를 보내지 않으면 병사들을 구할 수 없지만 배를 계속 보내다가는 영국 본토를 방어할 해군 전력마저 잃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램지 제독을 다시 불러 말했습니다. 제독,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저 해변에 있는 병사들이 바로 우리의 육군 전체입니다. 그들을 잃으면 영국은 독일의 침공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계속 배를 보내야 합니다. 레미 제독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표정에는 여전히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문제는 또 있었는데 대형 군함들이 해안 가까이 접근할 수 없다는 사실은 해결되지 않았고 병사들은 허리까지 물에 잠긴 채 수백 미터를 헤엄쳐 나가야 배에 탈 수 있었습니다. 이 속도로는 하루에 5,000명도 구출하기 어려웠고 40만 명을 구하려면 80일이 넘게 걸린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독일군은 기다려주지 않을 것이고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작전을 끝내야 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작은 배들을 동원하면 어떻겠느냐는 것이었습니다. 수심이 얕은 곳까지 들어갈 수 있는 소형 선박들로 병사들을 해안에서 떠있는 대형 군함까지 실어 나르는 셔틀 작전을 펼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램지 제독은 즉시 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였고 영국 전역에 흩어져 있는 모든 소형 선박의 목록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5월 27일 저녁 BBC 라디오에서 이례적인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배를 소유하고 계신 모든 국민 여러분께 긴급히 알립니다. 길이 9m 이상의 모든 선박에 대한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의 배가 국가를 위해 쓰일 수 있습니다. 즉시 가까운 해군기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의 내용은 간단했지만 그 안에 담긴 절박함은 영국 전역에 전해졌습니다. 템스강을 따라 늘어선 선착장마다 어선 주인들, 유람선 선장들, 바지선을 운영하는 사업가들, 주말에만 요트를 즐기던 평범한 시민들까지 모두 자신의 배를 끌고 나왔습니다. 어떤 배는 너무 낡아서 제대로 항해할 수 있을지 의심스러웠고, 어떤 배는 강에서만 다니던 평저선이라 거친 바다를 견딜 수 있을지 불확실했지만 사람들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해군은 처음에 민간인들이 직접 배를 몰고 덩케르크까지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려 했는데 전쟁터로 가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해군 장교들은 배만 징발해서 해군 수병들이 조종하겠다고 제안했지만 배 주인들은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우리 배는 우리가 가장 잘합니다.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이 저기 갇혀 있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한 어부의 말에 다른 선장들도 고개를 끄덕였고 결국 해군은 이들의 의지를 꺾을 수 없었습니다. 도버 항구에는 하루가 다르게 배들이 모여들었는데 5월 28일까지 700척이 넘는 크고 작은 배들이 집결했습니다. 멀쩡한 예인선과 유람선부터 시작해서 겨우 사람 몇 명만 태울 수 있는 작은 모터보트, 심지어 노를 저어야 하는 작은 거룻배까지 온갖 종류의 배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이 배들의 선장은 대부분 군인이 아니라 평범한 민간인이었고 그들은 폭격이나 기뢰의 위험에 대한 적절한 훈련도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해군은 이들에게 최소한의 지시사항을 전달했는데 항로와 신호 방법, 그리고 독일 공군의 공격을 받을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지그재그로 항해하고 폭격이 시작되면 최대한 속도를 내며 배가 침몰하더라도 다른 배들이 구조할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런 설명만으로 전쟁의 공포를 대비할 수는 없었고 선장들은 떨리는 손으로 키를 잡았습니다. 5월 28일 새벽 첫 번째 민간 선박들이 도버를 출발했는데 해무가 자욱한 가운데 작은 배들은 줄지어 영국 해협으로 나아갔습니다. 템스강에서 온 바지선 선장은 평생 강물만 다뤘기에 파도가 너무 거칠어 배가 뒤집힐 것 같았지만 이를 악물고 키를 붙잡았습니다. 옆에서 함께 출항한 유람선 선장은 원래 관광객들에게 런던의 야경을 보여주던 배를 몰고 있었는데 지금은 관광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항해였습니다. 항해 중에 독일 공군의 정찰기가 머리 위를 지나갔고 선장들은 숨을 죽였지만 다행히 공격은 없었습니다. 몇 시간 후 수평선 너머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 보였고 그것이 바로 덩케르크였습니다. 멀리서도 폭발음이 들렸고 하늘에서는 폭격기들이 선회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선장은 우리가 정말 저 지옥 같은 곳으로 들어가야 하는 건가라며 두려움에 떨었지만 다른 선장이 우리 아들들이 저기 있네. 돌아갈 수는 없어라고 말하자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전진했습니다. 작은 배들은 파도를 헤치고 기뢰의 위협을 피하며 폭격의 공포를 견디면서 한 척 한 척 덩케르크 해안으로 다가갔습니다. 해변에서 기다리던 병사들이 수평선에 나타난 작은 배들을 보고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는데 저게 뭐야, 어선인가? 요트도 있어라며 어리둥절해했습니다. 하지만 곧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저 배들이 자신들을 구하러 온 것이고 저 작은 배들을 모는 사람들은 군인이 아니라 평범한 영국 시민들이라는 사실을요. 한 병사가 눈물을 글썽이며 중얼거렸습니다. 하느님 맙소사, 그들이 우리를 버리지 않았어.
해안가에는 수천 명의 병사들이 물속에 허리까지 잠긴 채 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작은 배들이 접근하자 그들은 필사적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여기요, 우릴 좀 태워주세요. 병사들의 외침이 사방에서 들려왔지만 작은 배에는 한 번에 20명에서 30명밖에 태울 수 없었습니다. 선장들은 최대한 많은 병사를 태우려 했지만 너무 많이 태우면 배가 가라앉을 위험이 있었기에 가슴 아픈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해안에서 군함까지는 보통 1km 정도 떨어져 있었고 한 번 왕복하는데 30분에서 1시간이 걸렸지만 700척이 넘는 배들이 쉬지 않고 움직이며 수만 명을 실어 날랐습니다. 어떤 배는 너무 오래되어 항해 도중 엔진이 멈춰버렸고 선장은 필사적으로 수리를 시도했지만 결국 다른 배의 도움을 받아 예인되어 돌아가야 했습니다. 또 어떤 배는 기류에 걸려 선체에 구멍이 뚫렸는데 물이 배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지만 병사들과 선원들이 함께 양동이로 물을 퍼내며 간신히 침몰을 막았습니다. 모두가 살기 위해 그리고 서로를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밤이 되자 상황은 조금 나아졌는데 독일 공군의 폭격이 멈추고 어둠 속에서 작업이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밤의 바다는 또 다른 위험으로 가득했고 불빛을 켤 수 없어 배들끼리 충돌할 위험이 있었으며 암초나 난파선에 부딪힐 수도 있었습니다. 선장들은 별과 달빛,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폭발음을 길잡이 삼아 항해했습니다. 9일간의 사투가 계속되었고 덩케르크 해변에서는 매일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처음 영국 정부가 예상했던 3만 명은 이미 첫 이틀 만에 넘어섰고 사흘째에는 5만 명, 나흘째에는 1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무도 믿지 못했던 숫자였지만 작은 배들은 쉬지 않고 바다를 오가며 한 명 한 명을 실어 날랐습니다. 영국 공군은 덩케르크 상공에서 독일 공군과 치열한 공중전을 벌였는데 스핏파이어와 허리케인 전투기들이 루프트바페의 폭격기들을 격추시키며 해변의 병사들을 지켰습니다. 해변의 병사들은 영국 공군이 어디 있냐며 불평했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보지 못하는 높은 상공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고 영국 공군의 희생이 없었다면 구조작전은 훨씬 더 많은 피해를 입었을 것입니다. 6월 1일이 되자 영국군의 대부분이 철수를 완료했고 이제 남은 것은 프랑스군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영국군을 우선으로 철수시킨다는 방침이었지만 처칠 총리는 동맹국을 저버릴 수 없다며 프랑스군도 동등하게 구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프랑스군 병사들도 영국 배에 올라타기 시작했고 영국 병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함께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덩케르크 시내에서는 프랑스 제1군의 잔존 병력이 마지막까지 독일군과 싸우며 시간을 벌어주었고 그들의 희생 덕분에 해변의 철수작전은 계속될 수 있었습니다.
릴에서 포위된 채 싸웠던 프랑스군 4만 명은 결국 구출되지 못하고 포로가 되었지만 그들이 독일군 7개 사단을 묶어둔 덕분에 수십만 명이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6월 4일 새벽 마지막 배가 덩케르크를 떠났고 최종 집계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총 33만 8천 명이 덩케르크에서 구출되었는데 그중 영국군이 약 21만 명, 프랑스군이 약 12만 명, 그리고 벨기에군 등 기타 연합군이 약 1만 명이었습니다. 처음 예상했던 3만 명의 10배가 넘는 숫자였고 누구도 가능하리라 믿지 않았던 기적이었습니다. 구출된 병사들을 태운 배들이 도버와 램스게이트 등 영국 남부 항구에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사들은 누더기가 된 군복을 입고 며칠간 씻지 못해 더러웠으며 많은 이들이 부상을 입었거나 극심한 피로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기도 잃었고 전투에서 패배했으며 동료들을 덩케르크에 남겨두고 왔다는 죄책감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항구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비난이 아니라 환영이었습니다. 영국 시민들이 부두에 나와 박수를 치며 귀환한 병사들을 맞이했고 여성들은 따뜻한 차와 샌드위치를 나눠주었으며 아이들은 꽃을 들고 환호했습니다. 잘 돌아왔어요. 당신들은 영웅입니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부두를 가득 메웠습니다. 기차역에는 귀향하는 병사들로 가득했고 역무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이 그들을 돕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병사들은 기차를 타고 영국 각지의 고향으로 흩어졌고 플랫폼마다 재회의 눈물과 안도의 한숨이 터져나왔습니다. 가족들은 살아 돌아온 아들과 남편, 아버지를 끌어안으며 울었고 돌아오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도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6월 4일 오후 처칠 총리가 하원에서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프랑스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바다와 대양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점점 더 강해지고 자신감을 갖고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의 섬을 방어할 것입니다. 우리는 해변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상륙 지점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들판과 거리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언덕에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연설은 라디오를 통해 영국 전역에 울려 퍼졌고 국민들은 비록 프랑스에서 패배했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덩케르크에서 33만 명을 구해낸 기적은 영국인들에게 우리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었고 앞으로 닥쳐올 시련을 견딜 힘을 주었습니다. 덩케르크 철수 작전이 끝난 후 영국 전역에서는 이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퍼져나갔습니다. 신문들은 작은 배들의 용기를 다뤘고 라디오에서는 생존자들의 증언이 방송되었으며 사람들은 거리에서 덩케르크의 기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영국인들의 마음속에 남긴 것이었습니다. 덩케르크 정신이라는 말이 생겨났는데 이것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돕는 정신을 의미했습니다. 군인과 민간인의 구분 없이, 계급과 지위의 차이 없이 모두가 하나가 되어 위기를 극복했다는 것이 바로 덩케르크 정신의 핵심이었습니다. 작전에 참여했던 작은 배들 중 상당수는 전쟁이 끝난 후에도 보존되었고 오늘날까지 Little Ship으로 불리며 기념되고 있습니다. 매년 덩케르크 철수 작전 기념일이 되면 남아있는 배들이 템스강을 따라 퍼레이드를 하며 그날의 용기를 기억합니다. 80년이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 배들은 여전히 물 위에 떠 있고 그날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덩케르크를 기억하는 이유는 단순히 역사적 사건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선함과 용기에 대한 이야기이고 공동체가 함께할 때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정부의 명령이 아니라 스스로의 선택으로 위험한 바다로 나선 사람들, 자신의 안전보다 타인의 생명을 먼저 생각한 사람들, 그들이 바로 진짜 영웅이었습니다.